말씀의 결론을 맺으면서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선지자 한 사람의 생각이 났습니다. 그 한 사람은 바로 요나입니다. 요나. 니느웨라고 하는 도시가 있었습니다. 근데 니느웨라고 하는 도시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요나라는 선지자를 들어서 니느웨 백성들을 회개시키려고 했고, 그 일들을 위해서 니느웨는 멸망될 것이다. 그러므로 회개하고 돌아오라라고 요나 선지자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알다시피 요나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의 부르심을 들었지만 결국 무서워 어디로 가요? 다시스로 도망을 가죠. 하나님의 계획은 니느웨로 가는 것이었는데 그 사명을 들었으나 요나는 다시스로 가고 맙니다. 동상이몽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요나의 계획은 달랐던 거예요. 그러나 요나는 다시스로 가는 배에서 결국 바다에 던져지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삼 일 동안을 지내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요. 처음에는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욕심, 자신의 계획으로 하여금 동상이몽이었지만 결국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다시 돌이켜서 니느웨로 돌아갑니다. 돌이켜서 니느웨로 돌아갔을 때 하나님은 그의 마음을 받으시고 니느웨를 다시 살려주시고 더불어서 요나 선지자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선한 도구로 사용하셨던 부분들을 보게 하셨습니다. 근데 이 요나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마음은 이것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쩌면 앗수르와 같을 수도 있고 요나와 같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앗수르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도 있고 어쩌면 요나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도 있겠구나라는 거예요. 근데 누구는 앗수르가 되고 누구는 요나가 되느냐? 그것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나의 행동에 달려 있다라는 거죠. 어떻게 반응하냐, 반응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앗수르처럼 스스로 총명하다 여기고 나는 똑똑해서 내가 뭔가를 해왔고 지금까지 이렇게 해왔다라고 생각한다면 어쩌면 앗수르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나 요나가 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는 인간이기에 연약함이 있기에 또 욕망도 있기에 때로는 동상이몽으로 다른 길을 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혹시라도 다른 길을 가고 있다면 다시 돌이켜서 요나처럼 돌아온다면 그 사람은 선한 일에 쓰임받는 요나 선지자처럼 위대한 선지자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아멘.
이 모습을 보면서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모두는 앗수르처럼 살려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사람처럼 살려고 하고, 나도 그렇게 살고 싶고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자녀들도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가 되고 싶어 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전 그렇게 기도해요. 또 그렇게 살고 싶어요. 앗수르처럼 살고 싶은 사람은 과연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앗수르처럼 살아가고 있고 또 때로는 요나처럼 다시스로 도망가는 경우도 많이 있더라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우리가 예배하는 이 중에 또 영상으로 참여하는 이들 중에 앗수르 같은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혹시 요나처럼 다시스로 가고 있는 분이나 다시스에 도착하는 배를 타고 계시는 분들 혹시 계시다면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축원드립니다.
아멘.
근데 돌아와야 된다는 건 알고 그 하나님을 다시 찾고 싶은 것도 있는데 잘 안 돼요. 왜 안 되냐? 본인의 부족함을 보여주고 싶지 않아서, 나의 연약함을 보여주고 싶지 않아서 그래요. 또 하나, 더 잘하고 싶은데 더 잘하고 싶은 상황이 안 돼서 그래요. 하나님 앞에 헌신도 더 많이 하고 싶고 교사로도 섬기고 싶고 이것도 하고 싶은데 상황이 여의치 않다 보니까 어쩌면 그 순간 속에 다시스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이것을 나누고 싶어요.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오라.
나아오라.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너무 잘 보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너무, 너무 많은 걸 드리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부족하다는 것을 숨기려고 하지 말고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나오라는 거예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했던 다윗이 나단 선지자의 책망으로 회개하고 돌아오기 쉬웠겠어요? 어려웠어요. 그러나 그냥 그 모습 그대로 돌아왔을 때 하나님은 그를 용서하시고 그를 다시 사용해 주셨어요. 요나도 큰 물고기 뱃속에 있다가 돌아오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다시 돌아왔을 때 하나님 그를 사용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지셔야 된다는 것을 알아요. 그게 하나님의 뜻인 걸 알아. 그리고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것을 져야 된다는 것도 알아. 근데 그게 쉽지 않아요. 근데 예수님으로 하여금 우리가 배울 것은 무엇이냐? 어쩌면 그게 너무 어렵고 너무 고통스럽기 때문에 우리는 동상이몽으로 다른 길로 갈 수 있지만 예수님은 동상이몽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고 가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서 어떻게 했느냐? 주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치워달라고 고백해요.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가, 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십자가를 질 수 있는 힘도 주시고 그 속에서 용기도 주시고 소망도 주셨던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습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다시 엎드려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고 더 행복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축원드립니다.
아멘.
근데 다 알지만 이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셀이라고 하는 공동체가 필요하고 함께하는 공동체가 필요해요. 이 코로나가 계속되면서 셀 모임을 못하니까 여기저기서 영적으로 다운된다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게 됩니다. 속상해요. 근데 모이라고 할 수도 없어요. 상황이 상황인지라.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카톡으로라도 또 함께 두 명, 세 명이라도 함께 모이고 함께 이야기하고 아니면 전화통화라도 그렇게 해서 기도하고 안부 묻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함께 힘을 내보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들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저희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만 기억하십시다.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오라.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오라.
아멘이시죠?
아멘.
같이 한번 찬양 드리고 우리 기도하십시다.